스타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연극 토닥토닥 민원봉사실에서 빙찰 최상현 역의 박혜신,
남자 다역의 박현민,
유정 역의 안예슬,
제역 민성 역의 최유석입니다.
네, 저희 연극 토닥토닥 민원봉사실은 정신줄 놓고 웃다 울다 보면 토닥토닥 위로가 되는 코믹과 힐링의 휴먼 연극입니다.
단숨에 웃음 짓고 짠하게 눈물 나는 단짠단짠 코믹과 감동의 콜라보로
친구, 연인, 가족 누구와도 유쾌하게 즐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연극 토닥토닥 민원봉사실은 부산 메트홀에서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구일까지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여덟 시,
토요일은 세 시, 여섯 시, 일요일과 공휴일은 한 시, 네 시 공연입니다.
추석날 긴긴 연휴 집안에서 구박만 받지 마시고
당신을 토닥토닥 위로해줄 달동네 민원봉사실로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
지금 예매해요. 빨리 예매, 예매, 예매해요.
아.